죽음을 앞두고도 삶을 말하던 사람. 그는 세상의 끝자락에서도 삶을 이야기한 사람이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생의 마지막을 준비해야 했던 시기. 그러나 그는 오히려 새 노트를 펼치고 새로운 문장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 바로 이어령 선생입니다. 암 투병 중이던 어느 날, 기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죽음이 두렵지 않으십니까? 그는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은 내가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을 시험 보는 시간이에요. 그의 대답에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대신 놀라울 만큼의 평안과 배움의 자세가 담겨 있었지요. 평생을 글로 세상을 읽고 말로 사람을 깨우고 책으로 시대의 거울이 되었던 이어령 선생은 죽음을 앞두고도 여전히 배움의 길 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에게 인생은 완성된 문장이 아니라 끝없이 고쳐 써 내려가는 하나의 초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배우고 사랑하고 나누었습니다. 그가 말한 인생의 마지막 수업은 화려한 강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하루를 충실히 살아내는 일, 감사할 줄 알고 용서할 줄 아는 일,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사람은 죽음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배운 사람은 마음속에서 계속 살아있다. 오늘 시니어의 친구, 쿨라이프TV와 그 배움의 사람, 이어령 선생이 남긴 삶의 마지막 가르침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먼저 오늘의 유익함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배움의 태도, 나이는 숫자일 뿐, 배움은 영원하다. 이어령 선생은 평생을 공부하는 인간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엔 문학평론가로, 중년에는 문화부 장관으로, 노년에는 다시 신앙인으로 살아갔지만 그의 정체성은 언제나 한 가지였습니다. 나는 여전히 학생이다. 그는 나이를 중첩된 경력이나 권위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이를 또 하나의 교실로 여겼습니다. 80이 넘은 나이에 스마트폰을 배우고 새로운 기술과 젊은 세대의 언어를 익히며 늘 자신을 시대 속에 남겨두려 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배움이 멈추는 순간 사람은 죽기 시작한다. 나이 들어 배운다는 건 더 이상 지식을 쌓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자신을 비우는 일, 그리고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는 일입니다. 어린 시절엔 세상을 알아가기 위해 배웠지만 노년의 배움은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 배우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는 병상에서도 늘 메모를 남겼습니다. 단 한 줄이라도 배운 것이 있다면 그걸 글로 남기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의 손끝에 남은 마지막 문장은 이런 뜻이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배움은 멈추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는 여전히 배우는 사람으로 남고 싶으니까. 그의 말은 시니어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책 한 페이지를 넘기고 누군가의 말을 새롭게 들을 때 그 순간 당신은 다시 젊어집니다. 배움은 기억을 쌓는 일이 아니라 삶을 새롭게 해석하는 일입니다. 그건 당신의 세월이 더 깊어졌다는 증거이며 여전히 살아있는 마음의 증명입니다. 두려움을 사랑으로 바꾼 사람. 죽음 앞에서 인간은 누구나 두렵습니다. 그러나 이어령 선생은 그 두려움을 사랑의 언어로 바꾼 사람이었습니다. 암 선고를 받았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은 공포가 아니라 사랑을 배우는 기회입니다. 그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는 또 하나의 문이었습니다. 젊을 때의 그는 날카로운 지성인이었습니다. 논리와 이성으로 세상을 해석하고 글로써 인간의 어리석음을 꿰뚫던 사람. 하지만 병을 얻은 뒤 그는 이성보다 사랑이 더 큰 진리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랑은 죽음의 반대말이다. 죽음이 닫는 문을 사랑은 다시 연다. 죽음이 다가올수록 그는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사람을 용서하고 자신을 내려놓고 남은 시간마저 감사의 마음으로 채웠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평화가 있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그는 늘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 미소에는 세상을 다 용서한 사람만이 가진 깊은 온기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병으로 인해 비로소 사랑을 배웠다. 이 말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의 무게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시간 속에서 얼마나 사랑했는가입니다. 사랑은 단지 누군가를 위하는 감정이 아닙니다. 그건 두려움을 녹이고 삶을 견디게 하는 내면의 힘입니다. 불안한 노년의 마음도 결국 사랑이 닿는 곳에서는 잔잔해집니다. 이어령 선생은 죽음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사랑을 배우며 삶을 완성한 사람이었습니다. 삶의 아름다움은 끝에서 피어난다. 사람들은 흔히 인생의 황혼을 쇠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어령 선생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이 든다는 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단단한 빛으로 변하는 것이다. 젊을 때 그는 지성으로 세상을 분석했지만 노년에 들어서야 삶의 색깔을 보기 시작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젊을 땐 세상을 이해하려고 했지만 이제는 그저 감사하며 바라보게 됐다. 그는 병상에서도 원고를 쓰고 책을 읽고 사람을 만났습니다. 삶이 남아있는 한 그 시간은 여전히 배움의 자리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는 글 속에서 또 말 속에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평온을 보여주었습니다. 죽음은 내 인생의 문장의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를 찍는 일이다. 그의 말처럼 인생은 끝나지 않습니다. 몸은 사라져도 마음은 여전히 이어집니다. 그가 떠난 자리에는 삶의 향기와 문장의 여운이 남아 있었습니다. 나이 들수록 세상은 더 작아지는 듯 보이지만 마음은 오히려 더 깊어집니다. 그는 그것을 끝에서 피는 꽃이라 불렀습니다. 끝에서 피는 꽃은 비로소 자신이 왜 피었는지 알게 된다. 그 말 속엔 세월의 고통과 아름다움이 함께 녹아 있었습니다. 그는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감탄하며 살았습니다. 아파도 두려워도 여전히 삶을 사랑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죽음을 향한 것이 아니라 삶의 본질을 향해 웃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남겼습니다. 죽음이 다가오면 나는 다시 태어나는 기분이 든다. 그 고백은 두려움을 넘어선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참된 생의 언어였습니다. 말과 침묵, 진정한 지혜는 고요에서 나온다. 이어령 선생은 말의 장인이었습니다. 그의 글은 시대를 관통했고 그의 언어는 사람들의 생각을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갈수록 그는 점점 조용해졌습니다. 젊을 때는 말로 세상을 바꾸려 했다면 노년에는 침묵으로 세상을 이해하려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말이 많을수록 마음은 멀어진다. 진짜 지혜는 침묵 속에서 들린다. 한때 수많은 강연과 인터뷰로 사람들을 만났던 그는 어느 순간부터 말보다 듣는 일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누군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그 안의 고통과 사랑을 함께 느끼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대화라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쓴 책보다 사람의 눈빛 속에서 배운 문장이 더 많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의 말은 귀로 듣지만 진실은 침묵 속에서 들린다. 그의 방은 조용했습니다. 책상 위엔 펜 한 자루, 창가엔 작은 성경책, 그 곁엔 고요하게 흐르는 빛 한 줄기. 그 속에서 그는 말보다 더 큰 이야기를 써내려갔습니다. 그는 젊은 세대에게 이렇게 남겼습니다. 모든 것을 말하려 하지 마라. 때로는 침묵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문장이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젊을 때는 더 말하려 하지만 나이 들면 덜 말하고 더 느끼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인생의 완성입니다. 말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침묵 속에서 나온 마음의 울림은 오래 남습니다. 그 울림이 바로 사람의 품격이자 노년의 아름다움입니다. 신과 인간, 믿음과 깨달음의 경계에서 이어령 선생은 평생을 생각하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세상을 논리로 분석하고 인간의 본질을 언어로 탐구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끝자락에서 그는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그 문은 지식이 아닌 믿음의 세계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신은 내가 몰랐던 세계의 중심이었다. 젊은 시절에 그는 종교와 신앙을 철저히 비판적 거리에서 바라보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특히 병을 얻은 뒤 그는 오히려 이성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평안함을 경험했습니다. 나는 신을 논리로 이해하려 했지만 신은 내 고통 속에서 찾아오셨다. 그의 신앙은 화려한 기적의 체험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고통 속에서도 무너질 듯 서 있는 한 인간의 겸허한 무릎이었습니다. 그는 믿음을 통해 죽음의 공포를 초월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신이 나에게 준 마지막 숙제다. 그에게 신앙은 두려움을 없애는 약이 아니라 그 두려움과 함께 숨 쉬는 법을 가르쳐준 평안의 언어였습니다. 그는 성경을 이해하기 위한 책이 아니라 위로받기 위한 친구로 읽었습니다. 그의 손끝에 묻은 눈물 자국은 그가 얼마나 진심으로 신과 대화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지식은 나를 세상으로 이끌었고 믿음은 나를 영혼으로 이끌었다. 그의 마지막 시간은 침묵과 기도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끝내 이렇게 남겼습니다. 내가 남기는 것은 책이 아니라 신이 내게 가르쳐준 평화다. 그의 얼굴은 죽음을 향해 있었지만 그 눈빛은 하늘을 향해 있었다. 이 장면이야말로 지성이 신앙으로 성숙하는 인간의 마지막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에필로그, 끝까지 학생으로 남은 사람. 이어령 선생은 세상의 끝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시간은 고통이 아니라 하나의 수업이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그는 배우고 나누고 감사했습니다. 그에게 인생은 완성된 작품이 아니라 끝없이 고쳐 쓰는 원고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학생으로 남고 싶다. 그의 삶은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의 연속이었습니다. 나는 왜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남겨야 하는가? 죽음 앞에서도 어떻게 존엄할 수 있는가? 그 질문의 끝에서 그는 한 가지 해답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없애고 믿음은 삶을 평화롭게 만들며 배움은 그 모든 것을 이어주는 다리였습니다. 그는 결국 이렇게 우리에게 인사했습니다. 삶은 배움이고 죽음은 그 배움의 완성이다. 시니어 여러분, 우리는 아직 배울 것이 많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하루의 마지막까지 배우고 느끼고 사랑할 수 있다면 그 삶은 이미 아름답게 완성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니어의 진실된 친구 쿨라이프TV였습니다. 조금의 유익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를 부탁드리며 당신의 끊임없는 배움을 응원합니다.